안녕하세요. 행복해요. 웃음 레크레이션 강사 곽은숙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요즘에 어떻게 지내고 계시나요? 운동은 하고 계시나요? 네, 정말 밖에 나가기가 좀 쉽지 않은데요. 집안에서 언제 어디서든지 할 수 있는 우리 손가락 오늘 체조 운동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 손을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네, 이 손 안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오장육부가 다 들어있습니다. 또 우리 몸 안에는 대근육과 소근육이 있는데 이 손가락 끝에 이 소근육들이 있는데요. 요 손가락을 자주 움직여주면 뭐가 좋을까요? 네, 치매 예방에 정말 좋습니다. 자, 저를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자, 엄지, 검지, 중지, 약지, 새끼. 엄지, 검지, 중지, 약지, 새끼. 새끼, 약지, 중지, 검지, 엄지. 어우, 어렵다고요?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계속 연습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할 수 있거든요. 자, 이번에는 손을 펴서 엄지끼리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엄지끼리 만났어요. 엄지끼리 만나서 반가워요. 박수를 두 번 칩니다. 자, 엄지, 엄지, 짝짝, 검지, 검지, 짝짝, 중지, 중지, 짝짝, 약지, 약지, 짝짝, 새끼, 새끼, 짝짝. 네, 여기까지 따라오고 계시죠? 네, 이번에는 한 번씩 해보겠습니다. 엄지 짝, 검지 짝, 중지 짝, 약지 짝, 새끼 짝. 마지막 이번에 한 번에 가겠습니다. 엄지, 검지, 중지, 약지, 새끼, 합, 짝짝짝, 짝짝짝, 짝짝짝. 네, 어떻습니까? 쉽고도 또 재밌죠? 자, 우리 한번 거북이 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거북이가 느릿느릿 기어가죠? 네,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엄지, 엄지, 짝짝, 검지, 검지, 짝짝, 중지, 중지, 짝짝, 약지, 약지, 짝짝, 새끼, 새끼, 짝짝. 엄지, 짝, 검지, 짝, 중지, 짝, 약지, 짝, 새끼, 짝. 엄지, 검지, 중지, 약지, 새끼, 합. 짝짝짝, 짝짝짝, 짝짝짝. 네, 이번에는 토끼 버전으로 한번 해볼게요. 토끼가 어떻게 뛰어가죠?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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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가죠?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엄지 엄지 짝짝, 검지 검지 짝짝, 중지 중지 짝짝, 약지 약지 짝짝, 새끼 새끼 짝짝, 엄지 짝, 검지 짝, 중지 짝, 약지 짝, 새끼 짝, 엄지 검지 중지 약지 새끼 합, 짝짝짝 짝짝짝 짝짝짝. 네, 우리가 오늘 손가락 체조를 다 배웠는데요.